안녕하십니까, 돌싱극장입니다. 어, 지금은 저기 태안 가는 탁송을 하나 잡았고요. 어, 지금 이제 고객님 근처 집에 가서 어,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저녁이나 한번 도착할 것 같네요. 일단 고객님한테 빨리 가보겠습니다. 이 단지? 지금 네 시 픽업인데 네 시 사십 분. 이렇게 매번 물을 사 먹는 게 돈이 꽤 들더라고요. 요즘에 정수기 많이 쓴다고 해서 찾아봤는데 제휴카드 할인받아서 물만 마실 거면 월 구백구십 원 정도면 쓸 수 있더라고요. 아정당이라고 아홉 개 브랜드를 한 번에 비교할 수 있는데 진짜 편했어요. 현금 지원까지 받으면 육 개월은 공짜로 쓰던데요. 딴 곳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상되는 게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정수기 말고도 카드 발급 캐시백부터 약정 지난 인터넷 휴대폰까지 최대 백사십팔만 원을 챙길 수 있어요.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이라 무조건 챙겨야 되는데 본사에서는 안 알려주니까 몰라서 손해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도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아정당에 전화 한 통으로 놓치지 말고 챙기세요. 혼자 살다 보니까 저도 이제 살림꾼이 다 됐네요. 간만에 부모님한테도 알려주고 효도 좀 한번 해야겠습니다. 아, 여기 기아 서비스센터에서 태안 가는 거구나.
여보세요?
예, 사장님 탁송기사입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여기 앞에 주차장인데요.
어디 주차장이시죠?
여기 기아 서비스센터 여기 차단기, 차단기 있는데요.
대전이요?
예, 대화동.
아, 그거 저한테 전화하시면 안 되고.
아, 차를 받는 분이세요?
네네.
아이고, 아이고.
차가 저 위에 있거든요. 저 위에.
은색 칸 육육칠오요?
예, 예.
네, 탁송이 차가 잘 걸려야겠더라고요. 폐차장 가는 차 잡히면 아, 운전도 피곤하고 탁송이 보통 세 시간 이상이어가지고 이런 막 신차 이런 거 잡히면은 아, 하늘 이쁘네.
여기는 면천 휴게소. 좀 화장실 좀 갔다가, 아우 좀 내려. 근데 휴게소를 잘못 들어온 것 같다. 어? 이게 끝이야? 육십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 별로 먹을 게 없다. 배는 고픈데 밥 먹을 시간은 안 되고. 내 집에. 일단 지금 태안을 가고 있긴 한데 도착하면 한 여덟 시 반. 차표를 보니까 올라오는 기차나 버스가 다 끊겼더라고요. 그래서 근처에서 어디 뭐 찜질방에서 자던가 뭐 내일 올라올 것 같은데, 근데 거기 서산에 그 라이브 방송에 우연찮게 만났던 고등학교 동창이 있어요. 그 수현이라고. 그 수현이한테 한번 연락해보고. 어, 여기 태안 들어왔고요. 제 남은 거리가 십오 킬로미터. 대전에서 가까운 것 같으면서 머네. 길이 나빠서 그런가? 도착 십 킬로미터 남았는데 엄청 시골로 들어가네. 야, 무슨 산 위로 올라가냐? 어? 전설의 고향이다, 전설의 고향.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사인 한번 해주시고요. 정보는 잘 모르겠고요. 그 브레이크는 좀 예민합니다, 이게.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십시오. 고객님한테 차량 잘 인도했고요. 야, 여기 왜 이렇게 머냐? 야, 자, 잠깐만.
와, 일찍 타. 어.
야, 너 유튜브 나가도 돼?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 탁송을 왔는데 그 유튜브에서 만난 학교 동창.
아유, 안녕하십니까.
어, 잘생겼다.
친구 친구입니다.
<laughs> 반갑다.
<laughs>
이리 와서. 어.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여덟 시 십오 분. 와, 여기 완전 뭐야, 여기 바닷가 아니야, 여기?
맞아, 맞아. 좀만 가면 바닷가지. 이쪽에 펜션 있고, 그 다음에 뭐.
아, 그래? 음. 사진 등록하기.
어우. 야, 여기 구찌 해수욕장입니다. 여러분들 감상해 보십시오. 어, 아무것도 안 보이네. 서산 차부 옆에 <laughs> 차부 오랜만이죠. 어, 요즘 말로 터미널. 어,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야, 여기 이렇게 뭐, 어? 포장마차가 이렇게 쫙 있네. 여기 옛날 나 고등학교 때도 여기 있었는데. 너 아는 집 가, 아는 집.
잠깐만, 초반에 아닌데? 아, 여기.
안녕하세요. 저, 그 저희 먹는 것만 찍어도 괜찮아요?
아, 그러세요.
괜찮아요.
뭐 잔치국수 해드릴까?
아니.
야, 사모님 얼굴 나오셔도 돼요?
저요?
<laughs>
<laughs> 못생긴 얼굴.
반갑다.
아유, 고생하셨네.
근데 요번에 그 비 와가지고 호, 피해봤을 때 내가 거기 갔다 왔잖아.
네.
어, 어, 어.
홍성 자원봉사. 근데 서산이 그런 자원봉사가 되게 잘 돼 있대, 문화가.
지금 서산 인구가 십칠만 한 구천 명 정도 되는데, 지금 서산이 봉사자로 등록되신 분이 한 육만 명 정도.
음. 야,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 정도. 어.
공상급으로 안 나오니까.
어, 어떻게 같이 술을 한 잔 먹어줘야 되는데,
아유,
근데 술을 안 먹기 시작하니까 줄더라고요.
줄지.
한 병 반 정도?
사장님 여기서 몇 년 하셨어요? 한 삼십 년 됐어요?
네.
와, 진짜 오래 하셨네.
네.
근데 여기는 시에서 안 건드리나 봐. 지금까지 하는 거 보니까. 우리 학교 다닐 때도 있었어요, 여기가.
예, 이게 한 삼십 년 돼간다고요?
고등학교 때 그 순대 매점에다가 막걸리 먹던 골목이 있거든.
내 기억으로는 여기서 한 블럭 올라가면 있어.
시장, 시장 안에. 어, 어.
어, 막걸리 팔고, 수, 어.
골목골목에.
저희 고등학교 때는 학교 다니면서 들려서 친구들 많이 먹고 했었는데, 난 그땐 술을 안 먹었으니까.
음.
양간이시여. 기자를 해서.
음.
맛있다.
는 아닌데 그래도 매콤한 많이 먹고. 먹어봐.
그걸 못 찾아.
넌 지금 자원봉사가 총 몇 시간이라고? 이천 시간?
나 지금 한 이천 시간 되려나? 이천 시간.
이천 시간?
어.
사모님은 칠천 시간.
어, 실천 시간이 조금 넘었나 어찌다.
나, 나 요번에 홍성 간 거 여덟 시간. 아니, 아니. <laughs> 한번 얘기 좀 해주시죠.
그래서 진짜.
봉사 시간은 어디다 쓰는지.
아, 봉사시간 같은 경우는 각 지방 자치단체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일삼육오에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일반인들은 잘 몰라. 음.
왜냐하면 서산 따로 틀리고 태안 틀리고.
그럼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몇 개, 서산은 어디다 쓸 수 있나요?
서산은 초본 뗄 때 아마 무료로 준다는 거 알고 있고, 어, 그리고, 어, 그리고 극장 있죠?
어, 서류 발급받을 때.
여기 저 거기서도 어느 정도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 할인되고, 그 다음에 유료 주차장에서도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 나중에 내가 나이가 먹었을 때 보호시설을 내가 시간만큼 돌려받을 수 있는 그런 혜택을 서서, 원은 아니고 오셔서, 예.
어. 어, 서산 극장에서 할인되고. 어, 음. 유, 요양원. 어.
내가 누구의 손이 필요할 때 보호사를 쓸 때 일 년에 백팔십 시간.
네. 최대.
예, 백팔십 시간까지 내가 그걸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아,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음, 예. 우리가 서류를 해서 센터로 신청을 하면은 그 요양보호사 그 비용이 있잖아요.
응.
비용을 고, 어, 받아, 받을 수 있어요.
절감.
그 시간만큼.
어.
우리 저희 이제 저희 미용실 매장에도 삼십 퍼센트 해놨거든요. 이십오 퍼센트인가 해놨거든요.
음, 음.
우수봉사자들한테 혜택을 그렇게 할인을 해주고, 그렇지, 어, 할인해주고.
아, 미용, 미용비 할인. 음.
근데 이런 혜택이 많아져야 돼요. 우리.
서산의 기욤, 기욤 뷰티 미용실. 예. 망간부. 천 시간이 넘으면 뭐가 지원돼?
나라에서 이제 해외 봉사 갈 때 경비를 일부 지원해요.
어. 일부.
예, 그리고 다 해주는 게 아니고 자부담도 있어요.
어, 한 백만 원 정도?
아.
아, 음료수 응, 갖고 들어갈게요.
잘 먹을게. 응. 가게, 가. 어, 차 아깝잖아. 응, 응, 응.
통화해.
얻어먹고 그냥 도움만 받고 해. 가. 어.
이것도 카메라예요?
예, 예.
저기 티비에서나 보던 그런 것 같아.
<laughs> 가. 어. 어, 내일 콜 최대한 잡아보고 안 되면 버스 타고 올라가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차는 없더라고요, 서산에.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아씨, 잠을 못 자겠네. 코 고는 사람도 엄청 많냐. 씻고 어, 아홉 시부터 탁송 어플이 시작하니까 콜 기다려보고.
이제 씻고 나왔고요. 네, 터미널 근처로 한번 이동해보고, 어제 친구가 준 커피인데, 아, 친구야 맛있다 커피. 서산 터미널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 걸어서 한 이십 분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오씨, 깜짝이야. 올라가는 탁송을 잡았고요. 대전은 아니고 출발지가 당진 르노 삼성, 그리고 도착지가 세종시 부강. 이십오 킬로미터. 어. 세종 부강까지 한 시간 사십팔 분 정도 걸리네.
전방에 과속.
아, 찜질방에서 사람들 코 고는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자가지고, 제가 잘 때 소리에 이런 거에 좀 민감한데, 아, 사람들 코를 왜 이렇게 골아.
연속 커브.
I wake up as the train leaves the station. You're not here, I see nothing at all. This time I hope you find your destination while I'm still here. Made up my mind, you're on the other side of midnight.
아유, 이거 탁송 못 잡았으면 이거 버스 타고 갈 뻔했는데, 아무튼 뭐 당진에서 잡았지만 이번 탁송은 좀 성공적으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우, 저게 결제가 안 돼가지고
Deep inside.
감사합니다.
So let's get down to the heart of the matter.
네.
Even if you can find a reason, alright.
뭐야?
Even if we can find something better, I'm waiting right here for the night to come.
응?
Do you mind if I tell you what I'm thinking? Can you blame if I say nothing at all? Let's go back and make a new beginning.
안녕하세요.
'Cause some hearts may get lucky sometimes. Well, I guess that time waits for no one. Just as long as you know who you are. So if you find that special someone, never let go.
네, 고맙습니다.
So let's get down to the heart of the matter. Even if you can find a reason, alright. Even if we can find something better, I'm waiting right here for the night to come. So let's get down to the heart of the matter. Even if you can find a reason, alright. Even if we can find something better, I'm waiting right here for the night to come. Waiting right here for the night to come.